안녕하세요. 다둥이차 이번입니다. 금요일 출고되는 차량은요, 이천십이 년식 Q5 콰트로 모델이고요. 은색 모델입니다. 우리 고객님 오셔서 바로 상담하시고 두 번째 지금 오후 고객님이신데 참 어렵게 오셔가지고 전에 칼부 바로 진행을 도와드렸습니다. 진행 도와드렸고 차 지금 짐 옮기시고 계신데 제가 우리 빨리 찍고 좀 <laughs> 도와드리겠습니다. 굉장히 지금 저희 직원분들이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. 지금 굉장히 깔끔해요, 차가. 안에 내부도 보시면은 옵션도 뭐 큐 파이브로 웬만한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. 지금 뭐 프로터 에어컨, 지아이에스, 내비, auto, auto stop, 전자파킹 기능까지 다 들어있습니다. 네. 내부 사용감도 그렇게 십이 년식인데 그렇게 그 시트 상태도 나쁘지가 않아요. 여기 파워 스토크 핸들. 차 마음에 드시죠?
예.
괜찮죠? 예. <laughs> 굉장히 만족해 하셨어요.
그다음에 이제 뭐, 뭐, 저기, 아니, 기름 드는 거는 상관없는데, 저기가 문제지.
<laughs> 지금 타고 계신 차는 폐차를 해드릴 거예요. 폐차를 해드릴 거고, 아우디로 굉장히 이제 외제차를 타고 싶어 하셨어요. 외제차를 타고 싶어 하셔가지고 저희가 원래는 산타페나 소렌토로 해드리려다가 지금 큐 파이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, 지금 옵션 설명을 해드리고 계신데, 모르는 거 있으면 항상 저희한테 문의를 좀 주시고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니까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상담을 친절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아, 집에 가셔서 굉장히 이것저것 많이 만져보실 거예요. 궁금한 것도 많으실 거고. 네.
뭐 그리고 클러스터,
그러니까 이, 어, 아, 이- 이게 메뉴 돌, 돌릴 때는 어, 어, 처음에 메뉴 들어갈 때.
카.
어,
그리고 여기 이제 라디오 할 때, 예, 라디오 할 때는 라디오.
어, 어, 이렇게 되는 거야.
예, 이렇게 하셔서 요걸로 요걸로 이렇게 조, 이 가운데 버튼으로 조절하시고 맞으세요?
예, 야, 예, 야,
핸들은요, 사장님, 여기 밑에 이걸 위로 올리고요.
응, 응.
집어넣었다 뺐다가 위아래로 조정하실 수 있으세요. 맞춰보세요, 한번. 편하신 대로. 이 정도? 네, 됐고요. 요거 라이트 그냥 오토에다 놓고 쓰시면 되고요. 뭐 특별하게 끄셔야 될 때는
금색깔. 아, 굉장히 멋집니다. 아우디 Q five.
뒷모습도 부담이 되시지 않기 위해서 할부를 육십 개월로 진행을 해드렸어요. 육십 개월로 진행을 해드렸고, 이자도 최저금리로 저희가 도와드렸습니다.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연락 주시면은 상담을 해드릴 거고요. 우리 고객님 이제 빨리 보내드려야 돼요. 지금 다 실었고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상 Q5 출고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